은행의 대출 자금이 제일 많이 풀리는 시점은 연초입니다. 이때에 맞춰서 필요한 건물 대출 준비하시면 좋을 듯해요. 오늘은 실무자가 알려주는 상가담보대출 팔십 퍼센트 받는 방법 알려드립니다. 상가담보대출, 이금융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금리도 오 퍼센트 초중반으로 괜찮습니다. 핵심 팁! 같은 이금융권이라도 지점마다 한도가 약간씩 다르고 농협, 수협, 새마을금고, 신협마다 심사 조건이 약간씩 다릅니다. 농협에서 거절당해도 수협에선 승인될 수 있어요. 감정가액이 매매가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나오는데 여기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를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. 팁을 드리자면 A은행과 B은행의 한도가 다를 수 있으니 여러 은행을 알아봐 줄 수 있는 전문가를 통하면 한도를 더 높일 수 있어요. 디에스알 때문에 고민이시라고요? 가계자금이 아닌 사업자금으로 신청하시면 디에스알 적용 없이 대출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알티아이, 즉 임대업 이자 상환 비율이 중요한데요. 공실이면 대출이 어려울 수 있어요. 하지만 공실일 때도 대출받은 사례가 있으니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세요. 현명한 대출로 자금 마련하시고 사업 성공하시길 바랄게요.